자, 개념 씹어먹기 본 내용 들어갑니다. 우리 첫 번째 테마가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인데요. 일단 우리가 다항식이 뭔지부터 좀 점검을 하고 가자면, 다항식은 중학교 1학년 1학기 때 이미 그 용어 정리를 한 바 있습니다. 우리 다항식은 꼭 단항식과 함께 비교를 하죠. 단항식이라는 것은 항이 한 개로만 하나뿐인 식을 우리가 단항식이라고 부르고요. 이 다항식의 경우는 항이 한 개 또는 두 개 이상으로 이루어진 우리가 식을 이제 다항식이라고 하는데, 그럼 한 개도 다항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딱 항이 하나로만 되어 있는 아이를 보고 너 단항식이야 라고도 표현하지만 너 다항식이야 라고도 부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단항식은 다항식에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항식을 가지고 우리 중2 과정에서는 덧셈, 뺄셈, 곱셈까지 배우게 되고요. 우리 고등학생이 되어서 고1 때 이런 다항식의 나눗셈을 배우게 됩니다. 이런 순서대로 다항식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공부하게 된다는 거 흐름 좀 잡아주시면서 오늘 계쌤과 열공할 내용은 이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그렇죠. 덧셈, 뺄셈 계산이다 보니까 계산 순서만 잘 기억하셔도 크게 어렵지 않거든요. 자, 아무리 복잡한 아이라고 하더라도 이 계산 순서에 맞춰서 등호를 사용해서 차근차근 단계별로 써내간 연습들 하시면서 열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얘들아, 다항식의 덧셈 뺄셈은 괄호가 등장을 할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게 좀 항이 좀 여러 개가 나올 거 아니야. 다항식이다 보니까. 그치요? 물론 하나가 있어도 다항식이라 부르지만 아무래도 이 문제 속에서는 두 개 이상인 여러 개의 항을 가지고 있는 다항식을 많이 보게 될 거라고. 걔네들을 가지고 덧셈 뺄셈을 할 때는 가장 먼저 괄호를 풀어주셔야 돼요. 자, 첫 번째 괄호 풀기. 자, 괄호를 풀 때는 우리 친구들이요. 자, 무슨 법칙을 이용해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하나하나 꼼꼼히 풀어주셔야 되는데요. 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풀 때 주의할 것은 바로 부호입니다. 괄호 앞에 마이너스, 요 음수가 있는 경우 어떻게 됩니까? 괄호 안에 있는 부호의 어떤 형태를 몽땅몽땅 반대가 되게 만들어주거든요. 사실 플러스일 때는 별로 의미가 없어. 상관이 없어. 괄호가 있든 없든 항상 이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일 때 조심해 주셔야 돼요. 괄호 안에 있는 모든 부호를 반대가 되게 만들어 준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될 것이고, 또 오늘 선생님하고 문제를 풀면서 실제로 이 부호에 주의해 가면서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 자, 괄호가 또 이렇게 하나, 소괄호만 있는 경우라면 뭐 크게 크게 복잡하진 않아. 근데 나름 괄호가 여러 개인 식이 있거든요. 여러 개의 괄호가 있는 경우는 또 괄호도 순서에 맞춰서 풀어주셔야 됩니다. 괄호에도 순서가 있다. 어떤 순서대로? 소, 중, 대 순서대로 풀어주셔야 돼요. 먼저 소괄호를 풀어주시고 그 다음 중괄호, 여기 생긴 거 있지요? 중괄호를 풀어주시고 그 다음 대괄호 이런 순서대로 소중대 순으로 꼼꼼히 풀어주셔야 되고요. 풀 때마다 주의할 것은 뭐라고? 괄호 앞에 있는 요 특히 음수, 요 마이너스의 경우를 또 주의하시면서 풀어주셔야 한다. 괄호가 여러 개의 괄호를 가지고 있는 식의 계산도 오늘 충분히 연습해 볼 겁니다. 일단 계산 순서 기억하자. 무조건 1반은 괄호 풀기야. 괄호 풀기야. 그 다음 괄호를 풀고 나면요, 얘네들이 이렇게 쫙 풀려 있단 말이야. 괄호를 풀었으니까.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끼리끼리 끄집어내서 정리 간단히 하셔야 되는데요. 그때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누구끼리? 동류항 끼리끼리 묶어주셔야 돼요. 자, 동류항도 처음 보는 게 아닙니다. 중학교 1학년 1학기 때 우리가 동류항이라는 것을 배웠는데요. 자, 같은 동자의 무리 류자입니다. 같은 무리, 같은 종류의 항이 있는데요. 기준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모두 만족해야 동류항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문자가 같아야 되고요. 그 문자의 차수도 같아야 됩니다. 문자와 차수가 모두 같은 항을 동류항이라고 정의 내렸고요. 자, 그럼 문자가 없는 상수항, 수로만 되어 있는 상수항은 어떻게 하나요, 선생님? 걔네들 상수항은 항상 그래서 동류항이 될 수 있어요. 됐나요? 복습 다시 한 번 더 해드리면서 동류항 끼리끼리 간단히 하는 것으로 크게 두 단계로 나누어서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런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에서도 우리 친구들이 많이 틀리기 쉬운 유형이 있습니다. 바로 계쌤의 팁으로 정리할 분수꼴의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요 뺄셈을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이 이 분수꼴의 다항식은요, 일단 그 분모를 통분해 주셔야 됩니다. 자, 분모의 무엇으로? 우리가 수의 계산도 동일합니다. 식의 계산도 수의 계산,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수의 계산과 동일하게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그것으로 통분하여 정리하는 걸로 약속을 했어요. 자, 분모의 최소 공배수 뭐한다? 통분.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그걸로 통분하여 우리가 계산하는 건데요. 자, 이 통분하는 과정에서 특히 뺄셈, 요 마이너스 주의하셔야 돼요. 요런 식이야. 자, 마이너스 a분의 b 플러스 c 일반화 시킨 건데요. 요 마이너스 보여, 얘들아? 요 빼기 보여? 뭔가 앞에 또 하나의 또 식이, 그러니까 항이 있었겠죠. 어떤 다항식에서의 어떤 하나의 항, 빼기 또 하나의 항이라고 봤을 때 이렇게 빼기 마이너스로 연결되어 있는 요 아이는요, 우리가 통분하는 과정에서 부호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먼저 일단 일반식을 좀 정리하고 예시까지 보여드릴 건데 얘는 중요하니까. 이 마이너스를 우리가 계산하는 과정에서 분자의 항이 몇 개야? 두 개잖아요. 이렇게 여러 개 있는 경우는 괄호를 쳐서 반드시 반드시 그 마이너스가 하나하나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 1이 생략된 형태로 하나하나 이렇게 분배를 해주듯이 괄호 앞에 있는 마이너스는 괄호 안에 있는 부호를 몽땅 반대가 되게 만들어주니까 그렇게 하나하나 풀어서 정리를 해주셔야 한다. 다시 말해서 분자에 있는 항에 그 마이너스를 모두 모두 각 항마다 곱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되니 얘들아? 한 놈만 더. 이번 분자에 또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 마찬가지인데요. 자, 통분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괄호 꼭 쳐주시면서 요 빼기가 분자에 있는 항 여러 개에 꼭 하나하나 이렇게 분배가 되어진다라고 생각하시고 마이너스 b, 분명히 플러스 b였는데 마이너스 c는 반대 플러스 c로 나타낼 수 있겠구나. 이거 좀 주의해 주셔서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실제로 우리 아래쪽에 문제도 나와 있지만 선생님이 강조하는 의미에서 한 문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분수꼴인 다항식에 지금은 뺄셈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일단 이걸 통분하는 거야. 통분할 때 어차피 4와 3의 최소 공배수인 12로 통분할 거라 계쌤은요, 하나의 모습으로 한꺼번에 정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굳이 따로따로 12를 쓰지 말고 한 방에 12분의 여기. 그러면 요 4가 12가 되려면 곱하기 3을 해야 되잖아. 요 3은 분자에 똑같이 곱해줘야 되거든요. 그럼 뭐가 돼? 분자 항이 여러 개니까 괄호 꼭 해주셔야 돼요. 요건 일단 선생님이 써드릴게요. 과정을 생략하지 않고 써드릴게요. 그럼 조심할 것. 빼기 빼기, 요 빼기가 따라와야 된다는 거야. 그죠? 그리고 3이 12가 되려면 또 이번에 4를 곱해줘야 되거든. 그럼 또 분자 항이 여러 개라 또 4를 곱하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빼기 4가 있어서, 그죠? 한꺼번에 써주셔야 된다는 거. 요렇게 이렇게 과정을 좀 써서 풀어주시면 실수하지 않는다. 통분도 통분이지만 부호 주의하셔야 돼요. 부호. 그렇다면 자, 이제 분자에 있는 괄호 좀 풀어서 가볼까요? 그렇다면 갑니다. 좀 아래쪽에 넉넉히 써보겠습니다. 12분의 자, 괄호가 있으니 분배 법칙을 통해서 괄호 풀어주시면 3, 3은 9x 플러스 3, 2, 6y. 주의할 것은 얘가 마이너스 4를 분배 법칙에서 괄호 푼다는 겁니다. 4 마이너스 8 마이너 마이너 플러스 3, 4, 12 y. 요거 분자의 마이너스를 몽땅몽땅 곱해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은요. 괄호 풀었어. 끼리끼리 법칙. 무슨 끼리? 동류항 끼리끼리. X항은 X항끼리. 그 다음 Y항은 Y항끼리. 그렇게 해가지고요. 결과 12분의 자, 요거 9에서 8을 빼는 거니까 1x, x 앞에 1 생략하고 y끼리 끼리. 이거 얼마야? 6하고 12를 더하는 것이 되다 보니까 18 해서 18y 라고 나타낼 수 있겠구나. 굳이 하트 꼴로 쪼개서 따로 쓸 필요 없겠죠. 그대로 두는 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